관악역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살기 좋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네이버 지도로 측정한 결과 걸어서 5분으로 측정됩니다. 건물 바로 옆에는 관악산에서 내려오는 천이 있으며 가을엔 보시는 바와 같이 은행 단풍이 들어 아름다운 산책길이 됩니다. 면적은 22평이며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방충문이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이 있습니다. 거실은 남향이라 빛이 잘 들어옵니다. 거실 앞에는 막힘이 없이 확 트여 있습니다. 거실 앞 베란다 공간입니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도배를 새로 하여 깨끗합니다. 상부장, 하부장들도 상태가 좋습니다. 주방 옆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의 바닥 타일은 미끄럼이 방지되는 타일로 교체했습니다. 안방은 남향으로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방이 넓습니다. 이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031-472-0777 또는 010-7268-8924로 연락주세요.